안녕하세요 여러분, 뜐뜐입니다. 오늘 한 글자씩 부르기 하는 날인데 제가 왜 혼자 화면에 나와 있느냐, 어, 오늘 한 글자씩 부르기 최초로 몰카를 좀 해볼까 해요. 저희가 원래 한 글자씩 부르면은 틀리면은 중간에 딱 멈추고 아 이러면서 딱 끝낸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한 글자씩 잘 부르다가 마지막에 한 글자씩을 안 하고 고음 애드립을 넣었을 때 어, 일집의 반응도 볼 겸 여러분들에게 가창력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어, 기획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, 하, 저도 몰카 이런 거 처음이라 가지고 궁금한데 한번 재밌게 한번 감상해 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. 일집아, 제발 속아줘. 제발 당해줘. 캣! 오래된 노래. 오전 함께 듣 노래가
오래된 듣던 발음
걸음을 멈춰게
다시 멈서해 거리에 널 느낄 수 있어.
이리 서를 길이
이곳에 꽃이 날 것
넓고서 다시 만 같아.
너가
일화번 바라보고 너가
함더라고 일과 꾸라게
자꾸 돌아보게 돼.
어선 같은 노래를 듣고 생각 너 지쳐 있을 오전 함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척 사랑한
어디 같은 노래를 듣 날 각며 멍이까 내 깼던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걸어 락타번 우연히
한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.
사랑했던 그 모습
사랑했던 그로
내랑
사이 대인 척 발음
그로 걸어 걸음이 길는 척
여길 찬 것처럼
꼭 날 야금 놓쳐
만날 것이 이 노래처럼 사랑이
날 라는 맘 같으니까
또 오전에 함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저 사가
오래전에 깼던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라다 번 우연히 날 끝 사랑했 그 모습
한 번쯤 연만 것 같아. 사랑했던 그대로
옛 추억 속으로
운처럼 아니면 연처럼 우리 예처 만들 수 있다.
명처럼 우처 우리 가시 전처럼 날 잊면
너에게 해고픈 말이 나 있어.
나 주고 싶은 말 한 널 신놓지
다시는 놓지 않을게.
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어, 들려온 것처럼 어.
뭐예요? 뭐 몰카예요? <laughs> 뭐예요?
왜 안 놀라?
에? 아니 나, 나, 아니 나는 나는 혹시 영상에 쓰일까봐 존나 놀랐는데 영상에 쓰일까봐 아 일단 일단 짠 것처럼 하자 했는데 아니 씨발 뭐지?
왜 안 놀라?
어? 뭐지?
자, 여러분, 어, 어쨌든 어, 지비가 놀랐기 때문에 지비의 한 글자씩 부르기 몰카 성공적으로 끝난 걸로 알겠습니다.
뭔데? 뭐야 씨. 아니 진짜 아니 갑자기 뭐지? 미쳤나? 아, 너 놓은 건가? 포기한 건가? 어? 아 새로운 컨텐츠인가? 나는 이제 버려지는 건가? 아니 뭐지? 나 그 순간 별에서 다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막 이제 감 감동하는 척. 왜냐면 여기 영상 마지막 부분이니까 뭔가 아 새로운 건가 싶어가지고 일단 쓰일 수 있어야 이 생각밖에 없어.
어.
그래가지고 일단 이걸 하는데 아니 뭐라고 뭐라고 이게?
뜐뜐이의 지비 한 글자씩 놀리기, 어, 한 글자씩 부르기 몰카 대성공.
나 존나 어이없네. 아 어쩐지 오늘 한 글자인데 이 애드립을 연습하더라고.
아, 난 그래서 이것도 정식 커버 한다고 하길래 아 그냥 그거 한가 보다 했는데 아 뭐야 이거 진짜로.
어. 아. <laughs> 자, 어쨌든 한 글자씩 부르기 대성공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아, 빨리 제대로 해줘. 하나, 둘, 셋.
아 어이없네 진짜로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뜐뜐입니다. 오늘 한 글자씩 부르기 하는 날인데 제가 왜 혼자 화면에 나와 있느냐, 오늘 한 글자씩 부르기 최초로 몰카를 좀 해볼까 해요.
아 언제 찍었어 이거를.
저희가 원래 한 글자씩 부르면은 틀리면은 중간에 딱 멈추고 아 이러면서 딱 끝낸단 말이에요.
아 존나 어이없네.
근데 제가 한 글자씩 잘 부르다가 마지막에 한 글자씩을 안 하고 고음 애드립을 넣었을 때 어, 일집의 반응도 볼 겸 여러분들에게 가창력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어, 기획하게 됐습니다.
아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진짜로.
여러분들, 하, 저도 몰카 이런 거 처음이라 가지고 궁금한데 한번 재밌게 한번 감상해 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.
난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.
일집아, 제발 속아줘. 제발 당해줘.
아 제대로 속았네 진짜로. 아, 아.